안녕하세요. 경락파스요법 강사 임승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했던 거 중간에 끊겨서 이어서 다시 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균형은 뭐냐? 음과 양의 조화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보시면 이 여자, 남자, 땅, 하늘 이런 것처럼 우리 몸을 전부 다 음양으로 다 나눌 뿐더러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거를 다 음양으로 나눠서 얘기를 하는 게 한의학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남자와 여자라고 이렇게 음양으로 보통 우리들 얘기하잖아요. 하늘과 땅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게 조화를 이룰 때 우리 몸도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해서 남자는 양인 남자는 여자를 만나야 되고, 음인 여자는 남자를 만나야 되고, 그래서 그게 조화를 이뤄야 균형이 맞아서 잘 살 수 있다라는 거. 그럼 이 음양, 우리 몸에다가 비유를 하면, 자, 요즘에 얘가 제일 문제잖아요. 지금 저도 이 수업을 하고 있는 게 얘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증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증상이라는 게 흔히 이 코로나 증상이 어떤 거냐면 감기하고 잘 구별이 안 돼요. 감기하고 비슷한 증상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건 검진을 받아봐야지 알 수 있는 거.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엔 증상이 나타나서 증상이 나타나면 가게 됐는데, 요즘에는 뭐가 있냐면 무증상, 증상이 없어요. 증상이 없는데도 이 병에 걸려요. 그러면 무증상이든 증상이든 코로나에 우리가 걸렸다 그랬을 때 이 걸린 사람들도 여러 가지가 나눠지잖아요. 금방 좋아지는 사람, 아니면 많이 안 좋아져서 사망에 이르기도 하고, 그리고 걸린지 안 걸린지도 모르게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는 사람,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어요. 이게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면 이 면역이라는 거, 우리 몸의 면역이 얼만큼 많이 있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고 경미할 수도 있고 잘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면역성을, 그래서 요즘들은 코로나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면역을 길러야 된다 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럼 면역을 기르는 데는 어떤 게 있느냐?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 운동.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면역성이 길러져서 웬만한 병들은 다 퇴치할 수 있다는 거. 그럼 이거 아니면 뭐가 있느냐? 그래서 면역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약을 먹잖아요. 요즘 약들 많이 드시죠? 면역에 좋다라고 하는 이런 약들. 그러면 제가 운동을 하고 약을 먹는 거 다 좋아요. 근데 이것도 좋지만 여기에 또 만약에 한다 그러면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경락파스, 그러니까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그 경락파스 침, 뜸, 침 대신에 우리는 파스를 사용하고 자석을 사용하지만 그런 파스나 자석, 여기에 뜸, 이런 거를 같이 병행을 하면 면역력을 기르는 데 더 좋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걸로 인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음하고 양의 조화를 균형을 이뤄놓으면 우리 몸이 튼튼해지니까. 이 조화를 이루면 왜 몸이 튼튼해지냐면 이 음과 양이 우리 몸에서 조화를 이루면요, 이 면역성이라는 게 되게 높아져요. 면역성이라는 게. 그리고 이 면역성이 높아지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코로나하고는 틀리지만 감기에 걸리면 이런 말이 있죠. 약을 먹으면 일주일 만에 낫는데요. 약을 안 먹으면 7일 만에 낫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몸에는 이 자가 치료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게 있기 때문에 이 자가 치료로 인해서 이 감기를 약을 먹지 않아도 일주일이면 낫는데요. 그럼 이 자가 치료를 어떻게 기르냐? 얘가 결국은 얘거든요. 면역성이 세면 자가 치료에 인해서 우리 몸이 아프거나 병드는 거를 낫게 해주는 거예요. 아무 걸 안 해도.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보면은 큰 병, 암 같은 거 걸리신 분들 있죠. 병원에 가갖고 치료를 했는데 병원에서도 이제 더 이상 고칠 수가 없습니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되게 안 좋게 얘기를 해요. 이분들 어떻게 하죠? 산으로 들어가고 자가치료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요. 자연치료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분들이 물론 산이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좋은 거 먹고 공기 좋은 데 가서 막 이런 거 생활하는 것이지만 이 생활을 하면서 뭐가 되냐면 이 자가치료 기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병원에서도 못 고쳤던 병을 난 어디 가서 뭐 암이 나았습니다, 암이 좋아졌습니다, 뭐 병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게 얘를 길러줘서 그래요. 결국은 얘가 얘거든요. 면역성을 길러줘서 우리 몸에서 이 나쁜 병균하고 병하고 싸움을 할 수 있도록 내 몸을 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면역성이에요. 그래서 이 면역성을 길러주려면 한의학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면 된다. 얘를 균형을 맞춰주면 얘가 자연적으로 커진다. 그래서 이 코로나라는 게 지금 백신도 없어요. 치료제도 없어요. 백신도 없고 치료제도 없어요. 그러면 치료제는 이 백신이 나온 다음에 이 치료제가 나오겠지만 이 백신이 뭔 역할을 하는 거냐면 이 코로나라는 병균이 들어왔을 때 이 병하고 싸우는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얘예요. 병균이나 세균, 뭐 이런 병이든 세균이든 이런 게 들어왔을 때 싸우는 게 얘인데 얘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백혈구가 그 일을 해요. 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얘가 병이나 세균이 들어왔을 때 얘가 가서 싸워요. 근데 한 번도 안 싸워보내면 우리가 안 먹어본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얘가 이 병을 안 만나봤던 애면 얘가 얘하고 어떻게 싸워야 될지를 몰라요. 근데 이 백신이라는 게 뭐냐, 이 병이 있으면 병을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에 투입을 하는 거예요. 투입을 해서 우리 몸이 얘하고 싸워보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싸워서 얘한테 이길 수 있는 힘을 준 거예요. 그러면 한 번 싸워서 이긴 애는 이 병이 또 들어오면 아, 난 쟤하고 싸워서 이겼어. 어떻게 싸워서 이겼어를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얘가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요 백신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 요 균을 투입해주는 거를 백신이라고 하는데 얘를 길러주는 거, 얘를 튼튼하게 해주는 게 뭐냐면 음양의 조화. 균형을 맞춰주면 얘가 튼튼해져요. 그러면 웬만한 병이 들어와도 얘가 가서 다 싸워서 이겨줘요. 그래서 우리 면역을 길러주는 게 뭐, 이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운동 좋고요. 약 드시는 거 좋아요. 뭐 식품을 드시는 것도 좋고요. 거기에 자연적으로 우리 몸을 자가치료할 수 있게끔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얘기했던 우리 자석파스 아니면 뜸, 요거를 이용해서 얘를 길러주면 우리 몸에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많이 앓거나 많이 하는 병들 다 이겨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두문불출하실 필요도 없고요. 나가면 뭐 밖에 나간 사람들 어울리면 사람들하고 거리를 두고 지내는 건 좋지만 틈틈이 하면서 내 면역성을 키우셔야 돼요. 운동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집에서 내가 운동을 요즘같이 장마철이나 비가 오고 막 이래서 밖에 운동을 못 나간다, 이 약 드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지금 우리 공부하는 거 요걸 이용해서 집에서 사용을 이거를 <clears throat> 뜸이나 자석파스를 이용하시면 이게 길러져요. 그러면 병이 많이 나요. 저희 수업을 들으셨던, 저희하고 같이 수업을 하고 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물론 다 효과를 보는 건 아니에요. 다 효과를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요거 해서 아팠던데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나 요즘 병원 안 간 지 오래됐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병원 자주 가시던 분들도 그만큼 면역성이 길러지는 거예요. 음양의 조화를 맞추면. 그래서 우리 몸을 음양의 조화를 맞추기 위해 음양으로 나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음양의 조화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 오장육부라고 하잖아요. 우리 몸에는 오장육부가 있어요. 5개의 장부하고 6개의 <clears throat> 부라 그래서 이것도 우리는 음양으로 나눠요. 우리 몸에 있는 장기를 오장육부라고 얘기를 해요. 흔히 알고 있는 뭐 간, 신장 뭐 이런 거. 그래서 이게 5개, 이게 6개. 음은 5개고 양은 6개. 그럼 조화를 이루고 균형을 맞춰야 된다 그랬는데 짝이 안 맞잖아요. 음 하나에 양 하나, 음둘에 양둘 이런 식으로 짝을 맞춰야 되는데 안 맞거든요. 근데 왜 안 맞냐면 이 원래는 오장육부가 아니에요. 육장육부예요. 장도 6개고 부도 6개예요. 우리는 신장이 있으면 한의학에서는 신장하고 심포라 그래서 요 신장을 이렇게 겉에서 싸고 있는 애를 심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거를 겉에서 싸고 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하나로 봐서 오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를 서양의학에서는 어떻게 나누냐면, 뭐 서양의학에서는 이런 뭐 오장육부 뭐 이런 식으로 뭐 음양을 따로 나누지는 않지만, 보면 심혈관 질환, 심장 질환, 이런 식으로 나눠요. 이 심혈관이라는 게 심포고요. 심장, 이게 심장에 문제가 있으면이에요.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는 또 심장질환학과에 가면 되시는 거고, 심장이 아니라 심장에서 나오는 심혈관이라는 큰 그 혈관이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뭐냐면 그걸 심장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심장을 싸고 있는 거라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 심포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5장이 아니라 6장이 돼서 그래서 음양의 조화를 맞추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의학은 전부 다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 균형만 맞춰주면 우리 몸은 항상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약 드시는 것도 아니에요. 병원 가시는 것도 아니에요. 이 균형, 우리 몸의 균형만 맞춰줄 수 있는 노력을 하면 예방 차원에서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도 뿐만 아니라 치료 목적에서도 항상 음과 양의 조화를 맞추는 노력을 하시면 돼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게 이거고요. 자, 그래서 <laughs> 코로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런 백신이라는, 우리가 맞을 수 있는 백신이라는 게 나올 거예요. 이것도 나올 거예요. 워낙 의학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조금 늦춰지는 것 뿐이지, 이것이 발달이 돼서 개발이 되고 개발이 되면 조만간에 아마 다시 이렇게 이 화면이 아니라 서로 얼굴 보면서 저하고 같이 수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되면은, 오늘은 너무 시간이 짧다 보니까 되게 좀 이렇게 서도 없이 좀 막 광범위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요게 개발이 되거나 해서 치료제가 나오고 이러면 같이 얼굴 맞대면서 궁금하신 것도 많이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같이 수업을 하다 보면 질문도 하고 서로 하다 보면 더 많은 걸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답답하고 하시더라도 참으시고요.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저하고 수업을 하면서 배우셨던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자꾸 집에서 자석파스 이용하시고 뜸 뜨시고 하면서 자꾸 면역력을 기르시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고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가셔서 같이 수업을 하시면 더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그러면 이걸로 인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